안녕하세요, 두돌지입니다. 오늘은 견고한 얼음으로 원한을 끊어낸 유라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유라의 현재 입지에 대해서는 최근 3.8 픽업 관련 영상에서 언급했듯이 초전도나 로자리아 6돌 또는 종려 쉴드의 물리내성 감소와 함께 베넷의 공격력 뻥튀기와 미카 등등 유라의 딜을 최대한 밀어주는 구성들은 제 체감상 명함 기준의 애매한 사성 무기로는 현 상황에서 힘을 쓰기 어렵다고 느꼈습니다. 엔드 컨텐츠인 연어를 밀기 위한 목적과 유라에게 애정이 있으신 분들이 어떻게든 유나 야시처럼 딜을 같이 하는 구조가 아니라 유라의 딜을 몰빵하는 주인공 구조로 활용하고 싶어서 뽑을 계획을 가지고 계신다면 제 개인적인 추천으로는 극종결까진 아니더라도 종결급 스펙을 갖춰야 하며 꼭 풀돌까지는 아니더라도 1돌파의 5성 무기 정도는 착용해야 요즘 같은 무대에서 그나마 유라를 주인공으로 활용하기 편하다고 느꼈습니다. 말 나온 김에 유라 돌파 효율에 대해 잠깐 이야기하자면 대부분의 캐릭터들이 2돌파나 4돌파 같은 구간에서 파티 supporting 계열의 이점이 큰 별자리들이 많은데 유라는 1돌부터 6돌까지 유라 자신의 딜링 성능을 상승시키기 좋게 설계되어 있어서 돌파 효율은 상당히 좋은 편이긴 합니다. 그럼 이제 3.8 신규 캐릭터 유라는 어떤 스킬 구성을 가지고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평타 모션입니다. 유라는 평타를 많이 쳐서 궁극기 데미지 스택을 쌓아야 하는 캐릭이기에 범위는 좀 좁아도 한 사이클에 총 7타가 들어가서 대검 캐릭터 치고는 공격 속도가 빠른 편입니다. 특이한 점은 막타 모션이 검을 땅에 내려 찍으면서 전역한 기쁨을 표현하고요. 승리의 V와 샤라랑이 있습니다. 그리고 3타 모션에서 정지하면 검을 요염하게 정돈하고요. 그리고 4타 모션에서는 유라의 표정이 널리 인간을 이롭게 합니다. 궁극기 스택 쌓는 건 평타 모션 중에는 일반 공격 판정만 해당돼서 강공격은 딱히 쓸 일이 없습니다. 다음은 원소 스킬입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냉혹한 마음이라는 스택을 이해해야 하는데 궁극기로 쌓는 빛의 검 스택과는 별도의 개념입니다. 짧은 터치와 홀드가 있는데 둘 다 얼음원소 피해를 입히면서 짧은 터치는 스택을 쌓는 방식이고 홀드는 스택을 터트리는 방식입니다. 짧은 터치로 적을 명중시키면 최대 2stack까지 쌓이는데 스택이 쌓일 때마다 유라의 경직 저항력이 상승하고 방어력이 30% 증가합니다. 현재 방어력 888인데 짧은 터치를 한번 하면 유라의 옷깃이 희미하게 흰색으로 빛나면서 방어력이 증가한 걸 확인할 수 있고요. 짧은 터치를 한 번 더 하면 이렇게 검 모양이 두 개 뜨고 옷깃이 완전히 빛나면서 방어력이 더 올라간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만 이 상태는 경직 면역은 아닙니다. 2stack 최대치인 상태에서 홀드를 시전하면 얼음검 두 개를 추가로 떨구면서 20렙 돌파 특성을 통해 궁극기 기본 피해의 절반만큼 추가 물리 피해를 입히고 얼음 내성과 물리 내성을 감소시킵니다. 다음은 궁극기입니다. 사용 시 7초 동안 유라의 일반 공격, 스킬, 궁극기로 적에게 피해를 줄 때 스택이 쌓이는데 이때 유라는 경직 면역이고요. 여기 적힌 궁극기 피해는 아까 이야기한 20렙 돌파 특성 피해를 포함하기 위한 설명이라고 보면 됩니다. 그리고 60렙 돌파 특성은 궁극기 사용 후 원소 스킬 쿨 타임이 초기화되고 냉혹한 마음 효과를 1stack 제공해줍니다. 궁극기 스택은 최대 30stack까지라고 되어 있지만 6돌이 아니라면 일반적인 상황에서 12에서 13stack 정도 쌓입니다.
주의할 점이라면 원소 스킬은 적을 명중시켜야 냉혹한 마음 스택이 쌓이고요. 궁극기 빛의 검 스택은 적에게 피해를 줄 때 쌓이기 때문에 궁극기 스택은 쉴드 상태의 몬스터를 때릴 때는 스택이 쌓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려운 이야기는 그만하고 이런 종합적인 스킬 구성을 제대로 쓰려면 개인적인 추천 사이클이 어떻게 되냐. 먼저 off-field 캐릭터들의 스킬을 전부 써줍니다. 이후에 유라가 등장하면 EQ 평, 평, 펴평, E hold, 평, 평, 펴평 치다가 궁극기 터트리면 됩니다. 상황별로 사이클이 좀 다르긴 한데 가장 중요한 건 궁극기가 터지기 전에 내성 감소를 위해 E hold를 무조건 써야 합니다. 추천 스킬 레벨은 첫 육성 단계에서는 868 정도 찍으시면 되고 이후에는 저처럼 989 정도를 추천드립니다. 왕관을 주고 싶다면 궁극기 먼저 주시고요. 고유 특성으로는 캐릭터 특성책 합성할 때 추가 상위 재료를 얻을 수 있습니다. 돌파 효율에 대해 다시 이야기할 건데 1돌은 원소 스킬 홀드로 적의 내성을 깎았을 때 유라의 물리피해 보너스가 30% 증가하는데 가장 중요한 사이클 순서만 지킨다면 별도의 제약 없이 편하게 받을 수 있는 효과이고요. 2돌은 원소 스킬 hold cool time이 원래 10초인데 이거를 짧은 터치 쿨 타임처럼 4초로 줄여줘서 원소 스킬 홀드의 내성 감소 효과와 원충 측면을 편하게 활용 가능한 별자리입니다. 3돌은 유라의 핵심 주력기인 궁극기 레벨 증가인데 순수 딜량 증가만 따지면 1돌과 2돌보다도 효율이 좋은 돌파입니다. 5돌은 원소 스킬 레벨을 올려주고요. 4돌은 체력 낮은 적 상대로 피증을 얻게 되고 6돌은 유라의 스택을 최대한 쌓을 수 있어서 완성형 돌파로 볼 수 있습니다. 풀 스택을 쌓을 경우 100만은 그냥 넘기는 데미지가 나와서 잡몹 상대할 때는 궁 쓰고 빠르게 교체하는 플레이를 해도 되고 보스전에서는 풀 스택을 쌓는 식으로 상황에 따라 유동적으로 활용하기 좋습니다. 다음은 제가 개인적으로 추천드리는 유라의 권장 스펙입니다. 원충은 130에서 150 정도 챙기면 되는데 파티에 페보창을 착용한 로자리아나 미카 아니면 라이덴이나 도리처럼 원충 보조 요원이 붙어줄 때의 추천 원충이고요. 이런 애들이 파티에 없다면 150도 상당히 빡빡한 편입니다. 공격력과 치확 치피는 5성 무기 천공의 긍지 기준 추천 스펙인데 파티에 로자리아 같이 치확을 보조해주는 캐릭이 있다면 치확을 5에서 10 정도 빼도 되고 치피를 10에서 20 정도 높게 목표 잡으셔도 됩니다. 원충을 개인별로 불편하지 않을 정도로 챙긴다고 가정하고 추천 무기별로 추천 스펙 정리하겠습니다. 무기별로 옵션이 원충인 경우도 있고 치명타인 경우도 있고 공격력인 경우도 있다 보니 성유물에서 챙겨지는 옵션 양을 무기별로 조금씩 다르게 계산해서 여러분께 추천드리는 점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공은 공격력이고 치흥은 치확, 치은 치피를 말하고요. 데이아 출시 이후 갈대바다의 등대가 속래보다 포텐이 약간 더 높다는 결과가 있어서 파티 supporting 측면을 고려하지 않으면서 등대가 남는 분들은 유라에게 종결급 무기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다른 5성 중에는 늑대의 말로, 천공의 긍지, 단무지가 유라 전무인 속뢰보다는 밀리지만 포텐은 비등비등하게 다 좋은 무기라서 이번에 무기뽑 들어갈지 고민인데 5성 무기가 여기 중에 하나라도 있다면 폰타인을 위해 참는 걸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4성 무기 중에서는 기획 무기인 이무기검, 한정 픽업 무기인 아쿠오마루, 이벤트 배포 무기인 참치대검, 설산 단조 무기인 설장의 성은, 몬드 단조 무기인 고아 프로토타입이 있는데 개인적인 체감으로는 요즘 같은 무대에서 4성 무기로 주인공 포텐을 내고 싶다면 여기 표에 추천드린 스펙을 맞추더라도 적어도 유라 1돌은 해야 하지 않나 싶습니다. 5성과 4성 중에 마땅한 무기가 없을 경우 3성 무기 중엔 비천어 대검을 쓸 수 있습니다. 다음은 추천 성유물입니다. 유라에게 가장 좋은 선택지는 당연히 창백 4셋입니다. 창백이든 기사도든 간에 물리 피해 보너스를 주는 세트 효과는 다른 원소 피해 보너스를 주는 세트 효과보다 옵션 양이 많기 때문에 파밍 단계에서 공격력 2세트를 거쳐간다 하더라도 가급적 창백이나 기사도로 파밍해주는 게 좋습니다. 추천하는 옵션은 이렇게 되는데 시계를 공격력 쓸지 원충 쓸지 부분은 무기 중에 공격력 옵션을 주는 늑대의 말로나 단무지를 쓰면서 다른 부위 부옵션에서 공퍼가 많이 붙고 원충이 단 한 번도 붙지 않은 경우 쓸 수 있고요. 웬만하면 공퍼 시계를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추천 조합입니다. 1번 자리는 유라 on-field 고정이고요. 2번부터 4번까지의 자리는 상황에 따라 유연하게 선택하시면 됩니다. 라이덴의 경우 여전히 현재까지도 원충 보조와 궁극기 피해 증가 측면에서 투딜러 사이클 체제로 압도적인 포지션이고요. 로자리아의 경우 6돌의 물리 내성 감소 효과와 얼음 공명, 치확 버프, 유라 원충 보조 등 이점이 굉장히 많은 서포터입니다. 그리고 비경 특성상 물원소 캐릭이 필요하면 행추나 야란 중에 한 명 데려가면 되는데 궁을 쓰고 on-field 시간이 긴 편인 유라에게 야란이 주는 패시브 피해 증가 버프가 너무 찰떡으로 좋습니다. 유라 파티 전체의 DPS를 끌어올리기 위해 나히다가 서브딜 역할을 수행하는 경우도 있는데 요즘은 이쪽 포텐이 굉장히 높은 편입니다. 비경 구성에서 잡몹이 많은 무대에서 유라의 스킬과 평타를 잘 맞추기 위해 원소 내성각과 피증의 이점을 버리고 그냥 카자를 기용하는 경우도 있고요. 신학이 얼음 전용 서포터이지만 궁극기의 물리내성 감소가 있고 패시브의 피해 증가 버프를 유라가 쓸 수 있어서 나름 데려가기 좋습니다. 번개행자는 유라의 원충 보조 측면과 초전도 보고 데려가기 좋은데 미코와 북두의 경우는 파티 전체 DPS 면에서 화력은 좋지만 원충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4번 자리에 들어가기 좋은 생존 지원 캐릭터 중에 종려는 여전히 쉴드 근처 적에게 독보적인 물리 내성 감소 효과를 제공하고 궁극기로 적을 석화시켜서 유라의 스킬과 평타를 잘 맞출 수 있도록 돕기 때문에 여전히 유라에게 국밥 캐릭이라고 볼 수 있고요. 유라는 궁극기 개수가 명함 8렙 기준으로 스택을 최대한 쌓았을 때 2000%가 넘는 어마어마한 개수를 자랑하기에 여전히 베넷이 유라에게 많이 좋습니다. 나머지 캐릭터는 상황에 따라 데려가시면 되는데 그럼 이번 나선 비경에서 클리어 타임이 나오는 조합은 뭐가 있느냐? 전반부에 데려가기 좋은 구성은 유라, 나히다, 야란, 시노부, 유라 나히다 라이덴 미카, 유라 라이덴 카즈하 종려 더 있겠지만 일단 이 정도 되고요. 후반부에 데려갈 수 있는 구성은 유라 나히다 야란 베넷, 유라 콜레이 야란 베넷, 유라 야란 향릉 베넷, 유라 로자 향릉 베넷 이 정도로 볼 수 있겠네요. 지금까지 현시점 유라 총정리였습니다. 기타 궁금한 것이나 좋은 의견 있다면 댓글로 정중하게 남겨주시면 좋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